한 번씩 전시물을 교체를 해줘요. 아마 10년에 한 번씩 교체를 하는 것 같은데 올해가 세 번째 전시물 교체 기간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3월 달에 저희 이제 교육 때문에 왔을 때는 여기 3전시관이 문을 닫아서 3전시관을 볼 수가 없었어요. 그러고 나서 제가 이걸 진행하면서 왔더니 3전시관이 열렸는데 고향의 인물이 있어서 너무너무 반가웠고요. 그러면서 이제 매번 이제 이거 전시관 하나 교체를 하는데 2달 내지 3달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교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전 시간이 지난번까지는 봤는데 지금은 교체 기간이라서 보실 수가 없고요. 3전시간부터 이제 그 관람을 하러 들어가실 거예요. 자, 여기 이제 여기 독립기념관은 가장 많이 있는 것들이 전시물들이 뭐가 있는가 하면은 독립선언서가 있어요. 아까 제가 올라오면서 앞에 계셨던 분들은 밑에 얘기를 잠시 드렸는데 기다리는 동안 드렸는데요. 독립선언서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5대문 자의 조선의 독립국민과 조선인의 자주민임을 선언하노라 하고 선언을 했던 기미 독립선언서만 있는 게 아니고요. 제일 첫 번째 독립선언서는 1919년 2월 1일 날 발표되는 독립선언서인데 안타깝게도 우리 땅에서 발표되는 게 아니고요. 만주에서 만들어진 독립선언서입니다. 우리 민족이 주권도 잃고 다 잃었었기 때문에 우리 땅에서는 이 좁은 땅에서 감시가 너무 심했기 때문에 독립운동을 할 상황이 안 됐었어요. 그래서 독립투사들이 너무나 많이 수감이 되고 잡혀가고 고문을 당하고 그랬기 때문에 서대문 형무소가 비좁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독립투사들은 어디를 가는가 하면은 경의선을 타고 수색을 지나서 일산역을 지나서 수색, 그 다음 일산역이 되었다고 합니다. 일산을 지나서 저기 그 만주로 가기 위해서 신의주까지 기차를 타고 가는데 기차에서 가장 많이 역에서 그 감시가 심했던 곳이 어딘가 하면은 서울을 벗어나는 곳, 수색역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수색역을 벗어나면서 수색역에서 기차를 탈 수 없었기 때문에 독립투사들이 양화진에서 저기 뭐야 서울에서 노량진, 양화진 이런 곳에서 배를 타고 어디로 오는가 하면 행주 나루터로 들어왔답니다. 그래서 행주 나루터에서부터는 일산역까지 도보로 가서 일산역에서부터 기차를 타고 신의주까지 이렇게 가셨다고 하니까 그래서 일산이 굉장히 중요한 독립운동의 요충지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기를 지나지 않고는 이쪽 우리 고양시 쪽으로 지나지 않고는 서쪽으로 가는 독립운동가들이 위로 올라가는 노선은 없었다고 해요. 그만큼 중요한 곳이었는데 오늘 저희가 고향의 독립운동, 경기도의 독립운동이 아니고 천안에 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독립운동의 루트를 가면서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독립운동 루트를 가는데, 그래서 제일 첫 번째 독립선언서는 우리 독립투사들이 모였던 곳에서 독립선언서가 만들어지는데 그 독립선언서는 우리의 힘으로 만들어지긴 하지만 우리 땅에서 있었던 사람들이 아니고 나라를 위해서 외국에 망명을 가 있었고 공부를 하러 갔었던 유학생들, 망명자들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독립선언서입니다. 지금은 그게 예전에는 무오년에 발표해서 무오독립선언서라고 하던 이 독립선언서는 지금은 명칭이 바뀌어서 이름이 바뀌어서 정확하게 대한독립선언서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대한독립선언서에도 이 독립선언서를 만드신 분이 있고 그곳에 서명을 하신 분이 계신데 첫 번째로 서명을 하신 분이 어느 누구신가 하면 김교헌이라고 하시는 분이 서명을 하셨습니다. 김교헌이라고 하시는 분은 어떤 분이신가 하면은 경주 김씨시고요. 고양시에, 고양군에, 고양시에 그분의 후손들이 사시던 곳이 있었어요. 그분의 조상분들이 사시던 곳이 있었었죠. 그분의 6대, 7대 손 되시는 분이 누구신가 하면은 숙종임금님의 부인 되시는, 숙종임금님의 부인 되시는 인원왕후라고 하시는 분이 계셨습니다. 그분의 탄생지가 고양시고요. 그곳이 아마 영사정이라고 하는 한옥건물이 복원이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대자동이 있습니다. 그 후손 되시는 분이 여섯 번째, 일곱 번째 후손 되시는 분이 김교헌이라고 하시는 분이신데 그분이